자, 그래서 이제 등차수열의 합 요렇게 일단 진행이 되는데, 그럼 이거 또 뭐냐? 등차수열 합은 또 뭐냐? 그 이제 우리 등차 수열이라는 걸 배워봤으니까 걔네들이 쪼르르 이렇게 합하는 건 어떻게 되는지 좀 알아보겠다 이거야. 안 어려워. 쉬워. 음, 보시면 돼. 자, 우리 등차수열이 있다 쳐요. 그 등차수열에 공차를 아저씨가 D, 맨 앞에 있는 초항을 아저씨가 A라고 이렇게 했다 칠게요. 그리고 나열된 제 마지막 항, n번째 맨 마지막 말항을 아저씨가 라스트 해서 이제 L이라고 썼다 칠게. 그럼 이제 간단히 일단 이런 기호부터 좀 알아봐야 될 텐데, 자, 합이라는 것을 영어로는 보통 일반적으로 sum 이렇게 많이 표현하죠. 그죠? 그래서 자, 이런 기호를 도입을 하는데 에스엔이라는 기호를 우리가 도입을 하는데, 일반적으로 저 에스엔이라는 기호는 우리의 수열이 뭐 있어. 나름 그래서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뭐 세 번째 항 쫑쫑쫑 있어갖고 n번째 항까지 있을 때, 자, 우리 수열을 초항부터 시작하여 중간에 그 어떤 놈도 뛰, 건너뛰지 않고 초항부터 시작하여 n번째 항까지 이 아이들을 모조리 다 모았다. 오케이? 그것을 나타내는 기호를 일반적으로 수학 문제에서는 저렇게 에스엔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에스엔. 여기까지 콜? 에스엔 뭐라고 쓴다? 초항부터 어디까지? n번째 항까지를 셀이 다 더했다. 저 기호. 자, 그럼 나는 이제 뭐야? 수열, 무슨 수열? 등차 수열에 대해서 이제 그 합이 어떻게 구성되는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거야. 자, 그럼 나름 첫 번째 항 아저씨가 뭐라고 한다고 했어? A라고 한다고 했죠. 그러니 내가 그런 수열에 제 일 항부터 n항까지 합을 한번 쭉 써보려고 해. 그럼 첫 번째 항은 A라고 쓰면 되겠네 뭐. 더하기. 두 번째 항은 너에다가 너가 더해진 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알았어요. 두 번째 항은 요렇게 써지면 되겠고요. 세 번째 항은 또 여기다가 D 더해주면 되겠네. 그러니까 알았어요. A 더하기 몇 D? 이 디. 이렇게 쓰면 되겠지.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막 이렇게 써졌겠지? 그잖아? 써졌겠지? 그러다가 나열된 맨 마지막 번째 항이 있겠지. 됐음? 그럼 여기는 얘는 여기에다가 D 더해서 B가 되는 거니까 요거 바로 전엔 놈은 내가 요렇게 써도 괜찮겠다. 여기다 D 더해서 라스트 되는 거니까.
그래서 내가 지금 뭐 써본 거야. 어떤 등차 수열의 일 항부터 일 항부터 말항 n번째 항까지의 합을 써본 거야. 여기까지 콜? 자, 근데 저걸 갖다가 어떻게 계산하지, 어떻게 계산하지, 어떻게 계산하지 하다가 어떤 천재 할아버지가, 수학 천재 할아버지가 아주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음, 이건 이렇게 계산하면 될 것 같아요 라고 했대. 저렇게 나열되어 있는 저놈들을 이젠 거꾸로 한번 써본 거야. 그럼 맨 뒤에 거부터 차례대로 써내려가기 시작한다 이거야. 그래서 요렇게, 그럼 요렇게 써지겠고, 인정? 따라하면 됨? 그러고 나서 또 이제 뭐겠어? 이것도 샤라똥 이렇게 써지겠지, 그지? 그리고 쫙쫙쫙 오다 보면 여기가 이제 누가 있겠고 A 더하기 D 더하기 A 이렇게까지 써졌겠지. 그럼 여러분들이 요 식을 딱 한이 쳐다봤을 때 괜히 위에 식이랑 아래 식을 뭐 하고 싶어져? 그지? 더하고 싶어지지. 여기 더하는 게 짝이잖아. 더하면 이게 다 날아가잖아. 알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위아래를 셀이 더했어. 이렇게 샤라똥고. 그랬더니 그랬더니 너랑 너랑 더했더니 얼마? 너랑 너랑 더해도 얼마? 너랑 너랑 더해도? 너랑 너랑 더해도? 너랑 너랑 더해도, 그지? 그러니 아무다 너 더하기 너가 몇 번 더해줬겠니? 그렇지. 아, 이게 또 이제 또 이게 또 최대의 또 난관이지. 자, 봐. 지금 또 아저씨가 여기다 써서 해드리는 내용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잘 들으셔야 돼. 자, 봐. 자, 몇 개 있니? 맨 마지막 번째 있는 게 몇 번째 있니? 다시, 얘 몇 번째 있니? 네 번째, 그지? 몇 개 있니? 네 개 있지. 그게 무슨 얘기냐면 전체 몇 개 있니? 의 호기심이, 호기심이 생겼어. 몇 개 있니? 몇 개 있니에 대한 호기심이 생겼어. 그럼 그것은 어디서 생각하라? 나열돼 있는 맨 마지막 번째에 있는 게 몇 번째인지에 대한 호기심을 가지면 된다는 거야. 나열, 거꾸로 나열된 맨 마지막 번째에 있는 놈이 몇 번째 있는 놈이니? 에 관심을 줬나 봐. 근데 이걸 잘 모르겠으면 무조건 그럼 너 포함하여 전체 총 몇 개 있는지 그걸로 손쉽게 알아챌 수 있다 이거지. 너무 당연한 얘기잖아. 오케이? 다시 한번 타임. 몇 번째 있니? 네 번째 있지. 전체 총 몇 개 있니? 네 개. 얘 몇 번째 항이라고? n번째 항이라 했지. 전체 그러니까 얘네들이 몇 개 있겠니? n개 있겠지. 고민할 게 없단 말이야. 알았쇼?
그니 이런 놈들이 더해졌으면, 그지? 몇 번? n번 더해졌겠지. 이런 게 n개 있는 거니까. 그럼 이거 뭐야? 똑같은 게 여러 번 이렇게 된 거지. 되셨음? 그래서 지금 요 내용은 정석책에 똑같이 써 있을 거야. 필기는 잠시 후에 하라는 것만 하면 돼. 그러니 우리가 알게 되었어요. 등차수열의 제일 항부터 시작하여 쭉 해서 n번째 있는 항까지의 총합은 샤라똥꼬 뿅 이분의 즈ክ 즈ክ 쓱 습 습 습 습 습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네요. 여기까지가 일 절. 그러니까 표면적으로 당신한테 보여지는 개념의 공식인 거야. 당연히 머릿속에 또 외워야 된다 말아야 된다? 외워야 하지. 외워야 하지. 자, 근데 또 알파벳이니까 저걸 알파벳으로 기억하고 있으면 나중에 변태가 되는 거겠네. 자, 여기서 요 n의 의미는 n개였지. 이런 게 n번 더해진 거지. 저런 게 n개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뭐야? 항에 내가 더하려고 하는 그 등차수열의 항의 개수가 바로 요 자리에 들어가는 거야. 여기까지 얘기 됐음? 된 검? 된 검? 아니, n번째, 그게 n개. 네 번째, 전체 몇 개? n개, 네 개, 그지? n번째, n번째 항까지의 합, n번째 항까지의 합, 아! 전체 이런 게 몇 개? 이런 항이 몇 개? n개, 항의 개수. 아니, 너무 당연한 얘기를 하는 거잖아. 그지? 너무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는 중이야, 그냥. 알았어? 자, 그럼 봐. 그러면 여전히 알파벳으로 돼 있으니 여러분들이 요 자리가 어떠한 뜻을 갖고 있는지 그 뜻을 정확히 알아야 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 이거야. 설찬민이 한테 내가 이제 이런 걸 한번 물어보도록 합니다. 자, 등차수열 에이엔에서 세 번째 항과 여덟 번째 항의 합이 십일 때 우리 등차수열의 일 항부터 십 항까지의 합은 어떻게 되나요? 음. 너, 이, 이, 어, 그치, 오십. 이렇게 나오면 이제 저 친구는 개념이 다 끝나 있는 상태 친구야. 그러니까 이게 잘못 수강을 하고 있는 중이야. 그래서 끝나고 남으라고 내가 시킨 거야. 오케이. 그래서 이제 이제부터 저 친구가 어떻게 이렇게 답이 나왔는지를 지금부터 한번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가져가 보도록 한다 이거야. 제가 옛날에 배웠었거든. 근데 또 수강 신청하길래 왜 했을까 이 새끼가 했는데 나한테 이따 오시면 돼. 자, 그러면 아니 그게 왜 이렇게 나오느냐 이거야. 간다. 무슨 수식이 들어가는 게 아니야. 그게 개념이 정확히 박혀야 돼. 얘가 무슨 뜻을 갖고 있는지. 자, 수학을 하다 보면 이런 게 되게 많이 나와. 어떤 게 많이 나오냐면 변화 속의 일정함, 요런 게 꽤 많아. 그래서 당신들은 그 수많은 변화 속에 존재하는 일정함을 잘 관찰하여 볼 수 있는지, 이 부분이 수학 학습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야. 자, 봐. 너랑 너랑 더했어. 얼마? A 더하기 D. 너랑 너랑 더했어. A 더하기 D. 너랑 너랑 더했어. A 더하기 D 이기는 하다고. 그런데 실제 그 뜻이 너랑 너를 더했다는 얘기는 초항과 말항을 더했다는 뜻이지. 너랑 너를 더했다는 것은 두 번째 항과 너의 바로 전항을 더했다는 뜻이지. 너랑 너를 더했어. 그건 세 번째와 너의 전항을 더했다는 뜻이지. 근데 우리는 지금 현재 보고 있는 게 그런 것들을 아무리 제 아무리 내가 더했다 하더라도 관계없이 항상 그 값이 변함없이 항상 뭐하다? 일정하다. 즉 이놈이 말해주는 뜻은 등차수열에서 초항이 있어요, 두 번째 항이 있어요, 세 번째 항이 있어요. 막 가다 보면 엔 마이너스 이 번째도 있겠고 전도 있겠고 너도 있을 거 아니야. 이때 등차수열은 그 성질이 대칭적 위치에 존재하는, 나열된 상태의 대칭적 위치에 존재하는 두 수의 합은 항상 변함없이 뭐하다? 일정하다. 오케이. 무슨 말 알아들음? 자, 초항과 십항의 합은 두 번째와 누구의 합과 같다? 몇 번째? 그치, 아홉 번째 항과 같다. 그것은 항상 누구랑도 같다. 세 번째와 몇 번째? 이런 항상 뭐하다? 똑같다 이거야. 그러니 여길 갖다가 초항 더하기 말항 이렇게 그래 쓰여져 있는 모습은 초항과 말항의 합입니다 써있긴 하지만 그걸 보는 그대로 보시면 수학 못한다는 얘기야. 이놈이 어떠한 의미의 뜻을 갖고 있는지를 정확히 간파하라는 거지. 다시 뭐라? 등차수열의 합은 대칭적 위치에 존재하는 두 수의 합은 항상 변함없이 뭐하다? 일정하다고. 오케이? 언제 어떤 순간에도. 그 말은 자, 저 친구한테 내가 아까 질문했잖아. 등차수열에서 세 번째와 여덟 번째 항의 합이 십일 때 자, 뭐다? 일 항부터 십 항까지 합이 얼마냐? 라고 물어본 상황이었어. 그럼 보면 고민할 거 없이 쫙 대갈박이 있어야 하느니라. 알았어? 이분의 축, 항의 개수, 축, 여기에 들어갈 내용이 초항 더하기 그래 표면적으로 말항이라고. 그런데 내가 여기 있는 이 놈을 구하기 위하여 또 다른 어떤 수식적 연상관계를 들어가는 그 순간 걔는 개념이 없는 아이다 이거라고.
아시겠음? 아, 이놈이 말하고 있는 그 뜻은 다른 게 아니라 <laughs> 뭐구다. 세 번째 항과 몇 번째 항? 그치. 너는 대칭적 위치에 있는 두 수열은 언제나 일정하니까 당연히 여기랑도 같고 여기랑도 같으니 이 자리에 들어갈 숫자는 별다른 조작 없이 그냥 십 요 놈이 들어가면 되겠구나. 그러니 오십 이렇게 설치하면 나온 거 맞지? 오케이. 저렇게 나오셔야 정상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 친구처럼 저 친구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아마 이걸 배웠을 거야. 맞지? 응, 신민규한테. 요 부분이 갖고 있는 뜻, 표면적으로 보이는 초항 더하기 말항 이렇게만 들어오면 안 돼. 그거긴 한데 그놈이 갖고 있는 의미가 뭔지를 알아야 됩니다. 라고 해서 평가원과 수능에서 수많은 기출문제들이 쌓여져 있어. 그럼 당연히 학교 내신에서도 그와 같은 상황으로 여러분들한테 물어본다라는 걸 절대 잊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되셨음? 넘어감? 됐음? 자, 그럼 계속이야. 쭉. 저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아, 저거 어떻게 하지? 아, 씨, 똥끈. 그럼 어디에 대한 내용도 있냐? 지금 현재 아저씨가 등차수열 합입니다. 해서 이분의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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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이렇게 써놨어. 요 알파벳은 무슨 의미라고? 내가 더하려고 하는 등차수열의 항의 개수. 정확히 그렇게 박혀야지 수학은 그렇게 공부하는 거란 말이야. 알파벳 공부하는 게 아니라. 어? 여기다 한글로 항의 개수라고 쓰면 이상하잖아. 그러니까 그걸 줄여서 이렇게 n이라고 써놓은 것뿐 저놈의 의미 뭐? 항의 개수. 그리고 여기는 요 놈이 갖고 있는 의미도 지금 현재 같이 여러분들과 살펴본 게야. 되셨음? 자, 그러면 계속 짠. 그럼 또 뭔데? 아이씨, 아저씨는 지금 뭘 하려고 하는 건데? 이거거든. 그럼 아저씨는 지금 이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야. 뭘 하려고 하느냐? 자, 아까 우리가 뭘 봤어? 등차 수열이라는 걸 봤었어. 그래서 그런 등차 수열에는 나열이 됐을 때 가운데에 항이 있다라고 해서 등차 중항이라는 게 있다는 말씀도 드렸었어. 여기가 콜? 그럼 한번 좀 감을 좀 잡아보자 이거야. 야, 대표적으로 일, 삼, 오, 칠, 구, 십일, 십오, 아예 미친 십삼, 십오, 십칠 등등등 이렇게 하는 수열. 자, 나는 분명 얼마씩 더해나가고 있어? 이씩 더해나가는 저놈 분명 공차가 이짜리인 등차 수열이야. 자, 그런데 여봐, 쭈르르 이렇게 다 봐도 등차 수열. 내가 여기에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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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만 따로 뚝 뜯어서 봐도 무슨 수열? 등차 수열이라고. 즉 무슨 말이냐면, 자, 등차 중항이라는 것이, 잘 봐, 여기서 볼게. 자, 너는 등차 중항이야.
너, 너, 너를 봤을 때 분명 너 가운데 항이야. 여기가 콜? 근데 너는 너와 너의 가운데이기도 하지만 너는요, 요 관계에서 놓고 따졌을 때 너와 너의 가운데이기도 하다 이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듣나? 오케이. 그럼 다시 좀 과격하게 볼게. 과격하게 볼게. 여기 너를 볼게. 짠. 너는요, 너와 너의 가운데이기도 한데 너는 너와 너의 가운데 있는 놈이기도 하지. 너는요, 너와 너의 가운데 있는 놈이기도 하고 너는요, 너와 너의 가운데 있는 놈이기도 합니다. 이거야. 그러니 이게 뭐냐면 등차 중항이라는 것이 꼭 어떤 수열이 쫙 등차 수열이 이게 있을 때 이웃한 세 놈에 대한 이야기만을 하는 거는 아니라는 거야. 좀 떨어져 있는 놈들에 대해서도 무조건 존재하는 그 위치가 정확히 나열되어 있는 상태에서의 가운데 있는 항을 우리가 뭐란다? 등차 중항이라고 한다 이거야. 자, 그렇다면 이거야. 저기서 이제 어떤 내용이 나오느냐? 이 내용이 나온다고. 자, 당신들이 등차 수열에서 등차에서의 합 문제를 관찰했어. 등차 수열 합이 나왔을 때 퍼스트, 퍼스트 관찰 파트가 있어. 그럼 어느 파트를 우리가 관찰을 해야 되느냐? 바로 이거야. 뭐냐면 가운데 항이 존재하는가에 대한 부분을 판단하셔야 된다고. 뭐에 대해서 판단해야 된다? 가운데에 항이 존재하는지에 대한 여부를 판단해줘야 할 필요가 있다야. 왜요, 선생님? 이래서인데. 아이, 쳐다봐, 아이, 쳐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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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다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열 번째, 쓱쓱 이렇게 있다 쳐. 자, 볼게요. 자, 봐. 잘 봐. 너랑 너 가운데에는 항이 있니? 없지? 너랑 너의 가운데에는 항이 있니? 그럼 그게 몇 번째 항이야?
세 번.
세 번째 항이지. 아유야, 너랑 너의 가운데, 가운데 잘 몰라요? 가운데? 미들, 센터, 센터. 몰라요?
자, 봐. 어우. 너랑 너의 가운데에는 항이 없어. 그건 어떻게 판단할 수 있느냐? 이랑 삼의 평균이 자연수니? 그러면 그 가운데 항이 없다고. 다시금 봐. 너랑 너 사이에 항이 있니? 가운데? 없어. 그잖아. 가운데에 항이 존재하고 있지 않지. 무슨 말 돼? 그건 너랑 너를 뭐 해봐? 합했더니, 그지? 돼? 그러니까 이랑 오의 평균이 자연수냐고. 아니지. 그럼 가운데 항이 없다는 거야. 그런데 너랑 너의 가운데에는 항이 있니? 누가 있니? 네 번째 항이 있지. 그것은 요 이랑 요 육의 평균이 얼마야? 사. 뭔 말인지 감명 잡아? 감명 잡아! 감명 잡아! 된 거야. 열한 번째 항하고 스물세 번째 항 사이에는 그 가운데에는 너와 너의 가운데에는 항이 있니? 항이 있는 거 맞아? 그렇다면 몇 번째 항? 합했을 때가 얼마야? 삼십사니까 열일곱 번째 항이 가운데 항이라고. 존재한다고. 오케이. 자, 가운데 항이 있니? 없다고. 알았어? 되셨냐? 자, 그러면 이게 뭐냐? 그래갖고 뭘 어떻게 하겠다는 건데. 자, 그럼 이거야. 요놈의 식을 아저씨가 요렇게 한번 재구성해서 써봤어. 자, 땅, 똥, 뽕, 숑. 저기 표면적으로 보여지는 저 식의 내용이 분명히 초항 더하기 여기가 n번째 항 이거지. 됐냐? 그럼 분명 중항은 아까 전에 뭐였니? 가운데 놈의 두 배가 양 사이드에 있는 것의 합과 같아요 이거였지. 됐냐? 됐냐? 그러면 쓱쓱쓱 쓱쓱. 그럼 여기는 이놈이 말하는 의미는 너와 너의 가운데 항이 있다면 이놈이 말하는 의미는 무조건 뭐야? 가운데 있는 중항이라는 거지. 동의됐어? 그럼 아저씨 봐. 짠, 쓱, 빠샤. n이 뭐였다라면? 홀수였다라면. 자, 봐. 너랑 너 가운데 항이 있냐 이거야. 오케이, 됐어. 근데 n이 홀수라면 일에다가 홀수 더하면 짝수지. 평균은 이로 나누는 거지. 여전히 자연수 되지. 인정. 그러니 여기서 n이 홀수라는 것은 즉 무슨 의미야? 일 항부터 시작해서 홀수개의 항을 더한다는 거지. 즉 이 말의 뜻은 뭐다? 홀수개의 항을 더한다. 됐어? 그러면 여기 있는 이 부분이 이 부분이 뭐가 돼? 이게 중항인 거지, 중항. 볼게요. 에이 원, 에이 포, 에이 세븐. 너와 너를 초항 더하기 말항이었다 쳐. 이렇게. 여기, 여기 다 더한다고 쳐. 그리고 이 숫자라 또 이 일곱 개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항의 개수. 어? 된 거야. 그럼 여기 얘가 뭐냐고. 너의 두 배가 너와 너의 합이지. 그 너는 이거지. 그럼 다시 이놈은 너와 너의 어디 가운데 있는 항, 중항. 뭐만이 돼? 이 부분의 의미가 뭐라고? 중항이라고. 그냥 어떤 상황이 펼쳐지면 여기가 뭐 홀수, 즉 내가 더하는 게 몇 개라면 홀수개 있다면 내가 더하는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으면 무조건 가운데 항이 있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운데 무조건 항이 있잖아. 뭔 말이 돼? 짝수개일 때는 가운데 항이 없지만 내가 관찰할 놈들의 항의 개수가 몇 개? 홀수개 있을 때는 무조건 가운데 항이 있지. 그때 이놈이 말하고 있는 의미는 이놈 뭐니까 중항이니까, 그지? 그 중항에다가 뭐가 곱해진 거지? 너의 이름 뭐였어? 항의 개수였지. 이게 곱해진 네가 바로 등차수열에 합이 된다 이거야. 무슨 말이 콜? 콜. 된 거야? 아 진짜야? 된 거야? Every Korea? Every Korea? 자 봐. 가봅니다. 하, 그렇구나. 자, 해보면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쓰리 더하기 에이 포 더하기 에이 파이브 는 봤더니 몇 개 더하고 있니? 홀수개 더하고 있지. 그럼 이놈은 어떻게 표현하라? 가운데 항을 이용해서 어떻게? 에이 쓰리 곱하기 항의 개수 얼마? 오. 이렇게 표현하라는 얘기야. 됐어? 본질은 뭐야? 가운데 항이 있느냐? 그 관점의 첫 번째 얘기가 얘라고 지금. 되게 많은 얘기가 있는데 딱 두 개만 얘기해 줄 거라고. 얘랑 또 한 가지 더. 알았쇼? 어떻게 하자는 얘기인지 알아들어. 그럼 다시 봐 또. 에이 쓰리 더하기 에이 포 더하기 촉촉촉촉 A의 이십일 이랬다고. 잉? 되냐? 그럼 이걸 내가 해야 될 일이 생겼어. 아, 그럼 어떡하지? 이게 아니고 일단 맨 앞에 있는 너랑 너 맨 끝에 있는 너 가운데 항이 있냐 이거야. 가운데 항이 있는지 없는지는 얘와 얘 평균이 얼마야 지금 현재? 십이지. 삼하고 이십일이란 요 첨자의 평균이 얼마? 십이 나왔지. 자연수지. 그럼 가운데 있는 거야. 그게 너는 그 열두 번째 항 곱하기 이 자리가 뭐? 항의 개수를 곱하면 된다고.
됐냐? 됐냐? 선생님, 이거 몇 개 있는지 어떻게 세나요? 이 몇 개 있는지 열아홉 개 있다. 못 세면 그것도 이상하지. 다시 열아홉 개 있는지 어떻게 세는지 알려줄게 봐. 자연수 감각이 기본적으로 있어야 돼. 중학교 때 하는 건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몇 개 있니? 몇 개 있니? 일부터 카운트하면 그냥 맨 마지막에 넘버가 개수지. 몇 개 있니? 그럼 무슨 얘기야? 일부터 시작 안 했을 때는 일부터 카운트하는 게 쉽잖아. 그러니 일부터 카운트했을 때 스물한 개에서 그 앞에 몇 개가 빠진 거야? 그치? 두 개 빠진 거라고. 그래서 열아홉 이렇게 나와야 돼. 알았음? 된 거야? 해본다. 육, 이십이 뭐 이렇게 했대. 자, 사십팔 이랬대. 자, 봤어? 가운데 항이 있니? 네, 항이 있지. 짝수 짝수면 무조건 있는 거잖아. 더했더니 얼마가 나와? 칠십. 평균은 얼마? 삼십오. 그 가운데 삼십오 번째 항이 있구나. 그래갖고 난 뭐 항의 개수. 항의 개수 마흔여덟 개에서 몇 개 빼면 돼? 스물? 요 앞에 걸 다 빼는 거잖아. 일부터 이십일까지가 빠지는 거지. 그러니까 전체 마흔여덟에서 누굴 빼는 거야? 이십일을 빼면 그게 항의 개수지. 되셨어? 오케이. 그래서 당신들이 일단 관찰할 첫 번째는 내가 관찰하려고 하는 놈들의 항의 개수가 홀수개라면 무조건 가운데에 뭐가 있다? 항이 있다. 이거야. 얘기 돼? 자, 한 템포 더. 한 템포 더. 그럼 또 하나의 세컨 스텝이 뭐냐면, 아, 진짜 오늘 <laughs> 미치겠네. 아우, 가르친 게 없네. 씨. 문제를 풀릴 게 없네. 짜증나네. 잠깐 좀 고민 좀 해봐야지. 자, 이렇게 있어 지금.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또 뭐가 또 있느냐? 이게 또 있다고. 이게 뭐가 또 있냐면 그걸 뭐라고 그러지? 까먹었다. 아, 홀수 번째 항들만 혹은 짝수 번째 항들만 더하고 있느냐 이거야. 그럼 봐. 홀수 번째 항들만 더하고 있으면 나름 얘네들이 다 이렇게 어, 이거 홀수들이래. 그럼 홀수랑 홀수를 더하면 뭐가 돼? 짝수. 짝수를 이로 나누면 자연수 되지? 짝수 번째 항들만 더하고 있으면 여전히 짝수랑 짝수 더해봐야 짝수. 이로 나눠봐야 여전히 자연수. 무조건 뭐가 존재한다야? 가운데 항이 존재한다야. 즉 뭐냐? 니립 등. 다시 봅니다.
에이 투, 에이 포, 에이 식스, 에이 에잇 요렇게 네 개만 더 해볼게. 근데 분명 뭐만 하고 있어? 짝수 번째 항들만 더하고 있는 중이지. 그럼 분명 요놈하고 요놈의 가운데 항이 있냐 이거야. 항이 있어 없어? 두 번째와 여덟 번째의 가운데는 오잖아, 오. 다섯 번째 항이 있잖아. 그건 실존하는 항이지. 지금 항이 존재하고 있지. 항이. 뭔 말이 돼? 그러니 이게 뭐다? 가운데 항 넣어. 곱하기 하나, 둘, 셋, 넷. 넷. 이렇게 하는 거라고. 해? 연습 문제니 수능 기출 문제니 싹 다 다 이런 얘기들이야. 알았어? 그래서 무식하게 막 하는 게 아니라 이런 내용들이 정리가 일단 되어 계셔야 돼. 일단 필기 한번 쫙 한 템포 합니다. 아, 저거 어떻게 하지? 아, 씨, 똥끈.